역대하 28장 성경 본문을 통해 믿음은 주님을 아는 것이 아니고 주님을 신뢰하고 사랑하는 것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믿음은 지식이 아니고 관계입니다. 믿음을 통해 얻는 구원은 무엇일까요? 구원은 생명을 주고받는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을 요한복음 15장 5절 이렇게 표현합니다. 새번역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이다. 사람이 내 안에 머물러 있고 내가 그 안에 머물러 있으면 그는 많은 열매를 맺는다. 너희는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주님과의 생명의 관계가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이 생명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이 심판입니다. 이어지는 6절입니다. 사람이 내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면 그는 쓸모없는 가지처럼 버림을 받아서 말라버린다. 사람들이 그것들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서 태워버린다. 이렇게 불에 던져 태워버리는 심판을 당하지 않으려면 우리가 주님과의 관계를 통해 구원을 받아야 합니다. 구원이란 다시 말하지만 하나님과 사랑을 주고받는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9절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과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다. 너희는 내 사랑 안에 머물러 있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물러 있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물러 있는 것이 구원입니다. 이렇게 구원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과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과도 사랑합니다. 이어지는 12절입니다. 내 계명은 이것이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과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하나님은 사랑하는데 사람은 사랑하지 않는 일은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내치십니다. 10절을 보면 너희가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머물러 있을 것이다. 그것은 마치 내가 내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서 그 사랑 안에 머물러 있는 것과 같다. 사랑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만 구원을 받은 사람입니다. 사랑의 계명을 지켜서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구원을 받은 사람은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구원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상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구원을 받은 사람은 사람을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구원을 받았다고 말하면서도 자기 힘으로 사랑하려고 하기 때문에 잘 되지 않습니다. 구원을 받지 못했는데 구원을 받았다고 착각하니 자기 힘으로 종교생활하는 것입니다. 자기 힘으로 하는 것은 다 종교생활입니다. 종교생활로는 구원에 이르지 못합니다. 종교생활을 통해서는 하나님에 대해 알 뿐이지 하나님을 신뢰하거나 하나님을 사랑하지는 않습니다. 종교생활을 하는 사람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그들은 추상적이고 종교적인 언어만 사용할 뿐입니다. 늘 위로만 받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말은 추상적이지 않고 구체적입니다. 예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 흘리는 기도를 통해 십자가를 지시기로 순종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사랑은 순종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말은 종교적이지 않고 사회적입니다. 예수께서 오병이어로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시고 이방인 불신자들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사람도 구체적으로 사랑하고 섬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의 특징은 우상에 붙잡혀 사는 것입니다. 사람에 대해 무관심합니다. 돈과 힘에 관심이 많습니다. 사람을 긍휼히 여겨야 할 대상이 아닌 경쟁의 대상으로 여깁니다. 그래서 시간의 대부분을 돈과 힘을 얻는 데 사용합니다. 시간이 생명이지 않습니까? 자신의 생명을, 자신의 시간을 돈과 함께 사용하는 것이 우상숭배임을 깨달으십시오. 하나님을 안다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을 보면 나더러 주님 주님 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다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라야 들어간다. 종교 행위를 한다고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예수께서 신실한 유대 교인이었던 자신의 가족에게 하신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마태복음 12장 50절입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이 곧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이고 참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종교 생활이나 우상 숭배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수많은 소위 기독교인들이 종교 생활과 우상 숭배를 신앙생활과 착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믿음이 단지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일까요? 영어 단어 갓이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신적 존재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한글에서 하나님은 신과 다른 단어이고 다른 대상입니다. 영어에서 하나님도 갓이기도 하고 동시에 신도 갓입니다. 갓은 하나님이면서 일반 신인 것입니다. 이중적 의미를 갖는 갓이라는 단어로 하나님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과거 서양에서는 신은 하나님 한 분뿐이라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일신교 사회였습니다. 지금은 서구 사회도 신적 존재가 하나님만은 아니라고 여깁니다. 다신교 사회가 되었습니다. 다신교 사회에서 신의 존재를 인정한다고 해서 꼭 하나님은 인정하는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유신론자라고 해서 성경이 계시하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라고 꼭 할 수는 없습니다. 유신론자가 반드시 기독교 신자가 아닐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과학 때문에 하나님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21세기에 하나님을 믿는 것은 어리석다고 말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신은 인간이 만들어낸 개념이라는 것입니다. 신이 인간을 창조한 것이 아니라 인간이 신을 창조했다는 것입니다. 지금 대학가에서는 기독교인이라고 하면 시대에 뒤떨어진 사람 취급을 받습니다. 기독교인이라고 하면 이성과 과학을 무시하는 사람이라고 여깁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적 존재 자체를 부정합니다. 과학과 이성의 시대에 신적 개념이 발붙일 공간이 거의 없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는 사람이 더욱 줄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되어가면서 신이 있다고만 하면 하나님을 믿는 것으로 받아들이기가 쉽습니다. 신의 존재 자체를 인정하는 사람조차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 곧 하나님, 하나님 곧 신이라고 여겼던 역사적 배경을 가진 서구 사회에서는 더욱 그럴 수 있습니다. 미국 사회가 특히 그렇습니다. 미국의 교회에 많이 영향을 받은 한국 교회도 기독교의 하나님과 일반적인 신을 혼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냥 신적 존재를 믿는 것인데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을 믿는 것으로 착각하며 사는 사람이 많다는 것입니다. 첫째 이유는 성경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본 경험이 거의 없습니다. 아니, 단 한 권이라도 제대로 읽어본 적이 없습니다. 성경을 읽다가 마음에 찔림이 있는 구절을 그냥 넘어가 버리기 때문입니다. 어떤 존재를 잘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그 존재를 믿기는 거의 어렵습니다. 지적으로 인정하는 것이 영적인 믿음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에는 지적인 부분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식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식은 믿음의 일부일 뿐입니다. 일부가 전체가 될 수 없습니다. 일부는 나머지를 필요로 합니다. 믿음에서 지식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관계입니다. 내가 어떤 존재를 안다는 것이 내가 그 존재와 관계를 맺고 있다는 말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죠. A가 B를 안다. A는 B를 믿지 않는다. 이 두 문장이 모두 참일 수 있습니까? 있습니다. 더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죠. 나는 트럼프 대통령이 누구인지 안다. 나는 트럼프 대통령을 믿지 않는다. 라는 겁니다. 이 두 문장이 모두 참일 수 있습니다. 아는 것과 믿는 것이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에 대한 지식과 정보를 갖고 있는 것과 그 존재를 신뢰하고 따르는 것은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을 믿지는 않는다. 이 두 가지가 모두 참일 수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을 알지만 트럼프 대통령을 믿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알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을 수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존재를 인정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을 신뢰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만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믿음을 인식의 관점에서 보면 앎과 지식이지만 관계의 관점에서 보면 신뢰와 맡김입니다. 믿음이 인식의 관점에서 관계의 관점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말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맡긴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말이 인식의 관점에서 주로 사용되고 관계의 관점에서 잘 사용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알고 인정하지만 하나님을 신뢰하지도 않고 그분께 자신과 자신의 삶을 맡기지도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온전한 믿음이 아닙니다. 온전한 믿음이 아니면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믿기는 하는데 행위가 없어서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 자체가 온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구원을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가 행위 구원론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야고보서는 행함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참 믿음을 강조합니다. 가난한 사람을 도우라는 것이 핵심 메시지가 아닙니다. 가난한 사람을 무시하고 부자만 대접하는 사람은 참 믿음의 사람이 아니니 자신의 가짜 믿음을 깨달으라 라는 것입니다. 가짜 믿음을 가진 유사 그리스도임을 깨달으라.
고치라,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도 참 믿음을 강조하셨습니다. 행함이 열매라면 믿음이 뿌리입니다. 예수께서 열매로 나무를 안다고 하셨습니다. 사과가 열리는 나무가 사과나무입니다. 감이 열리는 나무는 감나무입니다. 열매로 그 나무의 본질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감나무가 사과를 맺을 수 없고 사과나무가 감을 맺을 수 없습니다. 행함이 없는 것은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행함이나 행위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얻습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고 삶이 보입니다. 그 사람의 삶을 보면 그 사람의 믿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왜 믿음 나무가 행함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 믿음과 행함의 관계를 나무와 열매로 비유하는 것은 믿음의 본질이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생명을 주고받는 관계입니다. 관계의 핵심은 사랑입니다. 사랑을 주고받는 것이 관계입니다. 믿음의 관계입니다. 가지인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나무를 통해 믿음의 뿌리를 하나님이라는 땅에 내리고 행함의 열매를 맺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요한복음 15장 말씀처럼 믿음은 생명의 관계입니다. 사랑의 관계입니다. 나무는 땅에서 뿌리가 뽑히면 죽습니다. 인간은 하나님과의 신뢰와 사랑의 관계가 끊기면 죽습니다. 하나님에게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구원이십니다. 하나님에게서 영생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영생이십니다. 하나님에게서 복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복이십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는 것은 믿음의 일부일 뿐입니다. 일부는 전체가 될 수 없습니다. 성경의 내용이 사실임을 받아들이는 것도 믿음의 일부일 뿐입니다. 일부로는 전체가 될 수 없습니다. 이러한 일부의 믿음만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아하스 왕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왕들의 길로 행한 남유다의 왕 세 사람이 있습니다. 요호람, 아하시야, 아하스 이 세 사람뿐입니다. 가장 악한 왕들입니다. 1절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 역대하 28장 1절입니다. 새 번역입니다. 아하스가 왕이 되었을 때 그는 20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16해 동안 다스렸다. 그러나 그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지 않았다. 그는 그의 조상 다윗이 한 대로 하지 않았다. 아하스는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지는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그가 힘과 돈이라는 우상을 사랑했기 때문이었습니다. 2절부터 4절입니다. 오히려 그는 이스라엘 왕들이 걸어간 길을 걸어갔고 심지어 바알 신상들을 부어 만들기까지 하였다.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을 하고 자기 아들을 불에 태워 제물로 바쳤다. 이것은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이 보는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민족들의 역겨운 풍속을 본받는 행위였다. 그는 직접 산당과 언덕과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물을 잡아 이방 신에게 제사를 지내고 분향하였다.
아하스 왕은 종교와 정치가 일치하는 신정국가 남유다의 왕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잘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당시에는 나라마다 섬기는 신이 달랐습니다. 블레셋은 물고기 모양의 다곤, 가나안은 송아지 모양의 바알을 섬겼습니다. 블레셋은 해변 국가여서 물고기를 숭배했고 가나안은 농업 국가여서 송아지를 숭배했습니다. 이스라엘만 형상을 갖지 않으신 여호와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이스라엘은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바알은 천둥과 폭풍을 주관하는 농업의 신이었습니다. 바알은 주혹, 왕이라는 의미입니다. 바알을 숭배하면 농사가 풍년이 되고 부자가 된다고 믿었습니다. 왕은 권력을 유지하는 데 돈이 가장 필요합니다. 바알은 가나안의 농업의 신에게 세계 각국의 부와 복을 주는 신으로 퍼져갔습니다. 바알 브올은 시작의 주라는 의미입니다. 민수기 25장 3절과 18절에 나옵니다. 바알 세붑은 파리의 주 혹은 귀신의 왕이라는 의미입니다. 열왕기하 1장 2절, 3절, 6절에 나옵니다. 결국 바알은 여러 가지 이름으로 등장하는데 결국 본질은 사탄입니다. 마태복음 10장 25절에 나옵니다. 사탄은 예수께 천하 만국을 준다고 약속했습니다. 사탄은 한정된 기간 동안 제한된 범위 안에서 온 세상을 지금도 다스리고 있습니다. 그는 바알처럼 돈과 권세를 주관합니다. 그 말은 돈과 권세를 추구하는 것은 사탄을 추구한다는 의미입니다. 바알처럼 하나님을 믿는 백성으로 우상 숭배와 멸망의 심판으로 이끄는 것이 사단의 정체입니다. 사탄은 돈입니다. 바알도 돈입니다. 바알을 숭배한다는 것은 돈을 숭배하는 것입니다. 바알은 농업의 신입니다. 사탄은 모든 물질을 주관하는 신입니다. 우상입니다. 타락한 천사입니다. 돈을 숭배하는 것은 힘을 숭배하는 것입니다. 돈에서 나오는 힘은 우상 숭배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은 섬김입니다. 성경은 섬김이 힘이고 섬김이 권세이고 섬김이 명예이라고 말합니다. 마태복음 20장 25절 28절 새번역입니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곁에 불러놓고 말씀하셨다. 너희가 아는 대로 이방 민족들의 통치자들은 백성을 마구 내리누르고 고관들은 백성에게 세도를 부린다. 그러나 너희끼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너희 가운데서 위대하게 되고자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고 너희 가운데서 으뜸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한다. 인자는 섬김을 받으려 온 것이 아니라 섬김을 받으러 왔으며 많은 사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몸값으로 치러주려고 왔다. 예수께서 자신의 목숨을 버리시면서까지 죄인을 섬기셨습니다. 구원하셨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죽으라는 말씀에 순종하셨습니다. 믿음이란 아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알고 뿐만 아니라 신뢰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하려고 하면 절대 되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해야 됩니다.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란 돌아오는 것입니다. 주님을 알고 신뢰하면 우리도 서로 사랑할 수 있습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순종하면 우리도 섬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뎃 선지자를 예비하셨습니다. 그를 통해 악한 아하스 왕으로 인해 고통받는 남유다 백성을 구원하셨습니다. 예수께서 하신 강도를 만난 사마리아인의 비유가 바로 이 본문에서 나왔습니다. 오늘 역대하 28장 9절에서 10절을 봅니다. 사마리아의 오뎃이라고 하는 주님의 예언자가 있었는데 그가 사마리아로 개선하는 군대를 마중하러 나가서 그들을 보고 말하였다. 주 당신들의 조상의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에게 진노하셔서 그들을 당신들의 손에 붙이신 것은 사실이요. 하지만 당신들이 살기가 등등하여 그들을 살육하고 그것으로 성이 차지 않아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남녀들까지 노예로 삼을 작정을 하고 있어. 당신들도 주 하나님을 거역하는 죄를 지었다는 것을 알아야 하오. 14절 15절입니다. 무장한 군인들이 이 말을 듣고 포로와 전리품을 백성과 지도자들에게 넘겼다. 사람들이 위에 네 지도자들에게 포로를 돌보아 주도록 임무를 맡기니 그는 네 사람이 전리품을 풀어서 헐벗은 이들을 입히고 맨발로 걸어온 이들에게 신을 신기고 먹을 것과 마실 것을 가져다 주고 상처를 입은 이들에게는 기름을 발라 치료하여 주고 환자들은 나귀에 태워 모두 종려나무 성 여리고로 데리고 가서 그들의 전 친척에게 넘겨주고 사마리아로 되돌아왔다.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믿음의 가문인 남유다의 아하스 왕은 더 많은 복을 받기 위해, 더 많은 힘과 권세를 가지기 위해 사람을 불에 태워 인신제사로 드렸습니다. 그러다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가문인 북이스라엘의 에브라임 지파 지도자들은 자신의 비용을 들어 고통을 당하는 남유다의 난민들을 돌보았습니다. 가짜 믿음으로는 구원에 이르지 못합니다. 심판에 이릅니다. 하나님은 선택한 민족도 심판하고 죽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유다를 심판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5절과 6절 새 번역입니다. 그리하여 주 그의 하나님께서 그를 시리아 왕의 손에 넘기시니 시리아 왕이 그를 치고 그의 군대를 많이 사로잡아 다마스쿠스로 끌고 갔다. 또 주님께서 그를 이스라엘 왕의 손에 넘기시니 이스라엘 왕이 그를 크게 쳐서 수많은 사람들을 죽였다. 하나님은 자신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자들을 버리십니다. 6절입니다. 이스라엘의 르말리야의 아들 베가 왕이 유다에서 하루 동안 용사들을 12만 명이나 죽였다. 유다 사람들이 조상의 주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이다. 자신의 삶과 시간을 돈과 힘을 추구하는데 거의 다 사용하는 사람은 우상 숭배하는 사람입니다. 정신을 차리십시오. 주님의 말씀을 스스로 차근차근 읽어보십시오. 회개란 미안한 마음을 갖거나 죄송하다고 말하거나 양심의 가책에 몇 방울의 눈물을 흘리는 것이 아닙니다. 회개란 잘못된 행동을 그치는 것입니다. 그치지 않으면 심판의 길로 떨어질 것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주변에 강도를 만난 것 같은 사람이 있는지 돌아보십시오. 도우십시오. 누가복음 10장 34절 34절입니다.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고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될 이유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참 믿음을 갖는 것은 어렵습니다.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찾고 구하고 두드리는 자에게는 하나님은 좋은 것을 주십니다. 그 좋은 것이 성령입니다. 성령의 역사로만 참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로만 거듭날 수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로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며 그 성령의 역사를 간절히 구하시기 바랍니다. 응답받고 심판을 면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전한 저 자신이 가장 이 말씀대로 살지 못합니다. 주님, 제 힘으로 할 수 없음을 고백하고 무릎 꿇습니다. 매 순간마다 성령의 역사를 구합니다. 주여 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